스쿨버스가 8번가를 폭주하고 있습니다. 오늘 오후 자동 발진한 이 스쿨버스의 상황은 최근 계속되는 사고와 비슷...
아니, 어이? 아이들을 태우는 스쿨버스를 대체 뭘로 만들길래 저러는 겁니까? 어이? 이제 스쿨버스 절대 안 태워요. 안전한 새 차를 알아보든가 해야지.
그렇지. 이제 아이들 통학도 부릉모터스로. 비록 꼬리 밟히지 않게 처리 잘해.
아유, 걱정을 마세요. 예, 제가 그냥 완벽하게 따라가고 있으니까요.
역시 넌 빨라. 그런데 달리는 버스를 어떻게 멈추지?
또 나를 목욕시키는군. 이거면 되겠어?
우와, 역시.
와하하하. 아무도 우리를 막을 수
둘이야, 뭐해?
응?
버스가 또 시내로 가고 있단 말이야. 내가 지금 갈 테니까 시내에서 만나. 너 혼자 맞기에는 버스가 너무 커.
지금 내가 혼자서 못한다고 한 거 맞아? 같이 하자고? 더블 플레이? 그런 거야?
또 어른인 척 하나랑 같이 할 거 없어. 와이, 최고 속도로 시내로 가자.
오케이! 목표 지점 시내 출동!
출동! <laughs> 아? 어? 야!
니니니나. 드디어 쿠폰 10장을 다 모았어. 오늘은 닭 파티야. 선배들이 분명 오승경 진짜 알뜰살뜰해 하면서. 야! 뭐였지? 아, 내 다리! 닭다리!
아, 나까지 두고 가면 어떡해. 같이 가야지, 같이. 아. 야, 타. 오씨.
내 다리, 닭다리.
8번가를 폭주하던 스쿨버스가 시내로 들어갔어요. 잡아요. 저 경찰차도 못 따라가잖아. 아유, 이제 어떡할 거예요? 어?
아니.
<laughs> 꼴 좋다. 우리 어딨어? 명령을 내려야지.
또봇 와이 변신! 또봇 와이 에어백 작동!
아!
<laughs>
저게 뭡니까? 로봇입니다.
어?
정체불명의 로봇이 나타나 사고를 멈췄습니다. 오늘 오후 대도초등학교의 스쿨버스의 폭주는 대형 사고로 번질 뻔했으나 정체불명의 로봇의 등장으로 무사히 해결되었습니다. 하지만 대체 어디서 저런 것이 나타났을까요?
오씨, 버스에 가려서 Y가 잘 안 보여.
야, 넌 저거 보고 그 소리가 나와?
하나 말이 맞아. 저게 바로 또봇인 줄 세상이 알면 어떻게 되겠어? 연구소로 넘어갈 거야.
그치만 좋은 일 한 건데 왜?
군대의 비밀 무기일까요? 아니면 외계에서 온 로봇일까요? 그리고 그들이 도시에 나타난 목적은 무엇일까요?
저것 봐. 그리고 너네 저 간판 부셨지? 너 감옥 갈 거야.
그러니까요. 버스가 지나갔거든요. 갑자기 검은 밴이 달려와가지고 그래서 꼬꼬닥 다리가 파라락.
대체 무슨 소리야, 오승경? 지금 어디서 뭐 하는 거야?